이건왜 하는 거이이계 이건 없어도 이렇이 하더라. 이거, <laughs> 어. 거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, 은이이 자, 지금 남자가 기다리자고 계속 앞으로 다가오잖아요 어. 이건 마음에 빡 들었다는 얘기예요 이거 나도, 나도 모르게 가는 거야, 나도 아니... 남... <laughs> <laughs> 어떻게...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<웃음> <웃음> 아이고... 되게 예쁘다, 옷 되게 잘 어울린다 <웃음> 그래요? 옷또 <laughs> 움직이지? <laughs> 어? 멋있어? <웃음> 네. <웃음> 괜찮아? 응, <laughs> 네, 완전 예뻐, 멋있네요 부끄럽다, 야. 우와. 우와! 우와! 진짜 예쁜데요? 진짜. 야, 너또 뭐야? 대박이다. 진짜 예쁜 아, 몰라. 몰라. 어 민호 어. 씨. <laughs> 와 진짜. 아이고. 와 진짜. 어 오늘 근데 잘 어울려. 와 진짜 진짜 상상하던딱그 느낌 그대로다. 설렌다 너무 짠다. 설렌다. 설렌다. 뭐라고? <laughs> 아, 설렌다 <설렜네>, 이거. <laughs> 웨딩 컨셉. <콘셉트>. 뭐야 <laughs> 아, 진짜 이쁘다. 아 뭐야? 화장인데. <laughs> 아. <근데>. 아 어색해. 와좀 <laughs> <laughs> 아, 이상하다 이거. 아! 어, 이거 이상하다. 거이 우리. 잠거 어, 하자 아... 아, 야, 왜이 이상해? 기이 이상하잖아. 어... 아, 너무 높아 <laughs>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앉아 있을게 먼저 당황스깐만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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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다잠깐 누워서 찍어야 되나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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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